자, 75미 특대조기입니다. 28cm 중간짜리들 중간이에요. 지금 2층 28cm, 속씨알 25cm, 6cm 속씨알. 자, 겉씨알 30cm 다 되는 것이 29cm, 30cm 나오는 것이 한 10마리 되네요. 자, 이 속씨알 27, 속씨알 27, 8, 27, 8cm에서 겉씨알 30cm까지 가장 큰 것들. 자, 한 상자에 75마리들은 국내산 참조기예요. 특별한 손님이나 제수용으로 쓰시기 좋습니다. 선물용으로. 자, 75미 실량이 18kg가 넘어가요. 실량이. 자, 큰 사이즈 75미입니다. 자, 풀치입니다. 풀치. 속씨알 손도 좋네요. 손가락 2개짜리. 손가락 2개. 오, 사이즈 좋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몇 마리. 산 것들하고 원래 제일 작은 거예요. 갈치 중에. 근데 위씨알이 졸여 드실 만한 것이 몇 마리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것들은 말려가지고 또 이런 것도 씨알 좋은 것이 몇 마리 있어요. 풀치입니다. 자랭이 대사이즈입니다. 아주 좋네요. 씨알이. 씨알이 이거 뭐 빼서 속씨알 보여드릴게요. 자랭이 3단 같은 거예요. 이런 게 40미 사이즈 위에 있는 거는, 속에 있는 거는 3단 사이즈 비슷한 것들. 뭐예요? 속에 더 커본, 속에 있는 놈이 더 커버리면 안 되죠. 이놈이 조금 더 작은 거. 자, 일반적으로 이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랭이 대사이즈예요. 아주 큰 사이즈. 소짜리 위에 있는 게 보통 이 사이즈인데 속에 이런 것이 박아져 있습니다. 사이즈 좋은 자랭이에요. 자, 이런 것들은 뭐 사시미 같은 것들이고. 자, 자랭이 큰 사이즈입니다. 자, 병어 20입니다. 오랜만에 횟감 가져왔습니다. 20마리들은 병어. 자, 작은 거고요. 여기서부터 점점 작아집니다. 사이즈. 일전에 어떤 분이 다 이렇게 크지 않았냐 그러시는데 아닙니다. 그런 적 없어요. 항상 온몸 전체가 다 보이는 친구들은 크고 뒤쪽으로 갈수록 조금씩 작아지죠. 자, 한 상자 20마리들은 20미 병어입니다. 자, 두 마리 크고 나머지 다 비슷해요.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30미 같은 친구는 안 보이고요. 적당하니 좋은 20미, 20미 병어입니다. 제일 뒤쪽에 숨은 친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0미 병어, 이놈보다 더 사이즈 좋네요. 20미예요. 자, 통치하고 준치입니다. 사이즈별로 통치 30미 약 30cm 전후 되고요. 어이구야, 카메라 앵글이 30cm 전후. 자, 준치 15미 35cm, 35cm 잡겠습니다. 15미 35cm, 10미, 10미 40cm. 자, 10미 40cm, 40, 뭐 2, 3cm 나가는데 40cm 잡겠습니다. 통치 15미. 아이고, 통치 15미 약 40cm 되는 통치하고 준치예요. 자, 20미 통치, 6미 민어입니다. 55cm, 상자가 55cm예요. 꼬리 말려 있으면 55cm 이상, 55cm 되고, 자, 요것이 30, 40cm 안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치는 오히려 작은 것이 인기가 조금 더 있죠. 속 사이즈 40cm, 40cm, 통치 20미, 통치 40cm, 55cm, 6미하고 20미입니다. 겨울철에 말려가지고 쓰시면 좋습니다. 민어예요. 자, 가자미입니다. 15미, 10미, 15미, 30, 40, 35에서 40cm. 장것들 섞였어요. 예, 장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약 30cm에서 35cm 왔다 갔다 하고, 10미는 어이구야, 45cm, 40cm 이상, 40cm 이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기 사이즈 차이 있습니다. 말씀드렸어요. 이 친구도 약 40cm, 40cm 이상. 이 친구는 40cm, 45cm 되겠네요. 40에서 45 되고, 눈 볼 때 금태 장것들 그냥 탕 끓여 먹고 구워 드시면 좋아요. 19cm에서 큰 거 몇 마리 들었네요. 23, 4cm 되는 거. 자, 여러분들 사이즈 좋은 거 23, 4cm 되는 거 몇 마리 들었어요. 자, 20cm 이상 되는 것이 한 10마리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약 10여 마리 되고요. 그 <coughs> 20cm 이하가 뭐 한 30마리 될 것 같아요. 정확한 마리수를 한번 세아려 보겠습니다. 양이 많진 않아요. 그냥 한 상자나 반 상자로만 판매하겠습니다. 가자미 눈볼대. 우럭 잡아도 한 마리 있네요. 이거 뭐 문어구나. 아, 문어, 자연산 문어 큰, 큰 겁니다. 요것도 소분해서 판매해 보겠습니다.
자, 농어 2미짜리입니다. 제일 작아 보이는 친구가 5.5kg 나가네요. 5kg에서 6kg 사이 되는 농어 2미 선어 횟감으로 쓰시면 좋습니다. 가성비 좋고요. 가격 대비 고기양이 많은 농어예요. 농어 2미입니다. 자, 참돔 30미, 40미입니다. 한 상자 30마리, 40마리들은 30미는 30cm 이상, 30cm 이하로, 40미는 30cm 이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가 가장 일반적인 사이즈겠네요. 25에서 30cm 사이고 25cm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30미는 약 30cm. 이런 친구들 빼보면 31, 2cm. 가장 상에 많이 올리는 사이즈가 30미하고 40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기회예요. 30미, 40미. 오늘 저금이라 마지막 물량입니다. 상에 올리기 좋은 사이즈 30미하고 40미 참돔입니다. 자, 쏨팽이 잘 자란 거 새끼들이에요. 아주 작질 않습니다. 25cm 전후되는 쏨팽이 양 많은 거. 쏨팽이 양 많은 거 두 개하고 쏨팽이 15미 30cm 나오래요. 가운데 큰 거 위아래는 25cm 잡고 쏨팽이 15미, 15미. 자, 30cm, 30cm 잡아야겠네요. 15미, 30cm. 자, 열기 10미입니다. 귀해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열기도 30cm 이상 되네요. 자, 큰 친구는 35cm. 조금 작아 보이는 친구가 우샤, 이놈이 30cm요. 30에서 35cm 되는 열기고 15미 조금 더 작습니다. 30cm 안쪽 25에서 30cm 잡겠습니다. 이놈도 좀 작아 보이는 친구. 이 친구도 사이즈 좋네요. 30cm. 30cm고 10미가 35cm 전후되고요. 1, 2, 2, 3cm 차이가 있어요. 10미, 15미, 열기, 쏨팽이 15미, 양 많은 쏨팽이. 자, 박대 소량 있고요. 딱돔도 조금씩 있습니다. 자, 삼치입니다. 삼치 횟감도 있고 구이용도 있어요. 여기서 가져가서 이제 판매하겠습니다. 계속 겨울철에는 삼치는 구이용하고 횟감은 안 떨어뜨리고 계속 갖고 있습니다. 식당들 이제 납품이 있어서 자, 필요하시면 문의 주십시오. 대삼치예요.
눈 볼 때 친구도 있습니다. 작은 거 몇 마리 있길래 매입했네요. 자, 홍어입니다. 약 5kg 전후 되고요. 5kg 이상 된 것도 있고 조금 안 되는 것도 있고 4kg 후반에서 5kg 초반 되는 홍어. 지금 두 마리씩 담았어요. 원래 이렇게 한 마리씩 돼 있는 건데 두 마리로 담았습니다. 자, 바로 보내드리는 분 각쳐서 썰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문의 주십시오. 자, 흑산도 홍어입니다. 홍어 중에 왕이라고 볼 수 있는 바다의 백작 흑산도 오리지널 홍어입니다. 자, 바코드 다 있고요. 다 틀립니다. 자, 미세하게 키로수는 차이 있어요. 6kg부터 8kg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키로수는 문의 주시고요. 그 키로수에 맞춰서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한 마리 통으로 보내드려요. 바코드가 하나라 두 개에서 뭐 이 집 팔고 저 집 팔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온 마리 그냥 그대로 판매할게요. 귀한 분들한테 선물도 아주 좋습니다. 명절 선물도 좋고요. 흑산도 홍어예요.